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시간 주님께 시간을 구별하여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 위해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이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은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본문 말씀으로는 요한복음 8장 1절부터 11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8장 1절부터 11절까지 있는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8장 1절부터 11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1절입니다. 예수는 감람산으로 가시니라. 아침에 다시 성전으로 들어오시니 백성이 다 나아오는지라 앉으사 그들을 가르치시더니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우고 예수께 말하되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그들이 이렇게 말함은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로라. 예수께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다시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어느 날 두 사람이 한 현자에게 가서 가르침을 얻고자 나아갔습니다. 한 사람은 젊었을 때 가족에게 모질게 굴었다가 가족과 서로 담을 쌓고 살게 되었었습니다. 그래서 그 일을 괴로워하면서 스스로를 용서받을 수 없는 큰 죄인으로 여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른 한 사람은 인생을 살아오면서 자신은 도덕적으로 그렇게 큰 죄를 짓고 살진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이웃에게 간혹 인색하다라는 비난을 받는 일이 종종 있어서 마음이 상했던 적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 일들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며 살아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나대로의 삶을 살 뿐이었고 그들은 또 그들의 삶을 살 뿐이었다라고 생각하면서 그렇게 사니 마음이 좀 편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현자는 그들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당신이 첫 번째 사람에게는 당신이 들고 올 수 있는 가장 큰 돌을 하나 들고 오십시오.
뒤에 사람에게는 당신이 들 수 있을 만큼의 작은 돌멩이를 모아서 오십시오 라고 시켰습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그의 말대로 그 돌을 현자 앞으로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현자는 다시 말했습니다. 가져온 그 돌을 다시 원래 있던 그곳으로 돌려놓으십시오. 큰 돌을 가져왔던 사람은 비록 들고 오는 것이 무거웠지만 그 돌이 어디에 있었는지 명확히 알았기 때문에 그 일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작은 돌 여러 개를 가져왔던 사람은 어떤 돌이 어느 자리에 있었는지 명확하게 기억해낼 수가 없었습니다. 현자의 가르침은 큰 죄는 자신이 잘못한 죄를 분명히 알고 그 죄를 되돌려놓기 위해 무언가 할 수 있지만 작은 죄는 죄로 여기지 않는 바람에 그것을 되돌려놓는 일이 힘들어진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오늘 예수님과 어떻게 보면 한 죄인의 만남을 보게 됩니다. 어찌 보면 그 당시에는 바로 죽임을 당할 만한 그러한 큰 죄를 진 죄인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 죄인을 어떻게 대하십니까? 그녀를 죽이려는 사람들로부터 이제 그를 구원해 내십니다. 그녀가 과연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물론 그 당시 유대인들은 로마의 통치를 받아야 했기 때문에 그녀를 쉽게 죽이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현대에 비하면 상당히 비상식적인 시대였기 때문에 어떤 일을 당할지는 상상 그 이상의 일이 일어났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 예수님을 만남으로 얻어 걸려 생명을 얻게 된 그녀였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어찌 보면 우리에게도 거저 주어진 이야기나 다름이 없습니다. 우리가 한번 성경책을 한번 살펴봅시다. 이제 요한복음을 쭉 보다 보면 7장 53절 보면 그 앞에 이제 대괄호가 하나 쳐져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8장 11절 끝에는 이제 닫는 대괄호가 쳐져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죠. 왜 여기에 과연 이 괄호가 쳐져 있었을까요? 그 이유는 이 이야기가 어떤 사본에는 있고 어떤 사본에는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면 생각할 수 있죠. 왜 어디에는 있고 어디에 없는 것을 성경에 이렇게 기록해 놨을까? 성경에는 이렇게 비슷한 경우 이제 대괄호를 쳐놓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모두 그렇지는 않기도 합니다. 이제 사도행전 8장 37절에 같은 경우는 우리가 그것을 살펴보면 없음이라고 이게 적혀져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그 없음이라는 부분 각주를 보면 어떤 사본에는 이라면서 거기에 적혀 있는 내용을 이제 서술해 놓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의 이야기는 없음이 아니라 대괄호를 쳐놓고 그 이야기를 삽입해 놓은 것을 볼 수 있는 것이죠.
이제 많은 성경학자들은 이 이야기가 원래는 없어야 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보기도 합니다. 실제로 요한복음을 읽다 보면 7장 52절에서 갑작스럽게 새로운 이야기가 들어있는 느낌이기도 합니다. 52절에서 8장 12절로 이어지는 게 어떻게 보면 이야기 흐름상 더 맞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이죠. 이제 그런 이유로 성경학자들은 이 대가로 속의 이야기는 없는 것이 맞다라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또 그렇게 명확하게 말하기 어려운 부분이 그 성경학자들이 가장 최고의 번역본 성경으로 인정하는 킹 제임스 버전 성경에 이 이야기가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킹 제임스 버전은 우리가 지금 읽고 있지는 않지만 그 번역 성경의 기초가 되는 만큼 킹 제임스 성경을 모든 번역 성경의 기초로 보고 있죠. 그도 그럴 것이 킹 제임스 성경을 번역하기 위해 당대 최고의 학자 47명이 히브리어, 아람어, 희랍어로 된 성경 원본을 그대로 보고 번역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 재림교회는 이 이야기가 예언의 신, 시대의 소망에 분명히 삽입되어 있기 때문에, 명확히 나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에 있는 부분으로 믿고 있습니다. 만약 이 이야기가 적혀 있는 다른 사본들이 발견되지 않았다면 예수님께서 그녀를 위해 베푸신, 죄인을 위해 베푸신 이야기를 우리는 못 들었을지도 모르는 상황인 것이죠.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 거저 주어진 희망의 복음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때는 이러합니다. 예수님께서 초막절을 맞이하여 예루살렘에 와 계셨습니다. 유대 3대 절기 중 하나인데 유대력으로 7월 15일에서 22일까지, 우리가 쓰는 달력으로는 10월 2일부터 10월 9일, 이제 10월 2일 해질 때부터 10월 9일 해질 때까지입니다. 이제 때가 때인 만큼 우리나라의 추석과 비슷한 부분이 상당히 있는 기간이 되기도 합니다. 이 안식일부터 안식일까지의 기간인 이 초막절 기간에 많은 사람들이 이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으로 모여들죠. 거기에 예수님도 함께 계셨습니다. 그렇게 성전에 와 계신 예수님 앞으로 여러 사람이 모이게 되고 예수님은 또 그들에게 가르침을 주시죠. 근데 그렇게 가르침이 되고 있는 중간에 사람들이 또 다른 사람들이 몰려와 한 여인을 그 앞에 놓습니다. 그 여인에 대하여 성경은 음행 중에 잡힌 여인, 여자라고 기록을 합니다. 그들이 왜 예수님 앞에 이 여인을 데려왔을까요? 그 이유에 대해서 성경은 명확하게 이야기하죠. 그들이 이렇게 말함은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로라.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몰려왔을 때부터 그들의 마음을 읽고 그들의 품성과 생애의 어떠함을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어떻게 보면 소위 정의의 수호자들이라는 이들이 예수님을 해할 목적을 가지고 함정을 팔 목적을 가지고 이 여인을 죄짓게 했던 것이죠. 이들의 행동과 질문에 대하여 예수님은 아무 말씀 없이 한 행동을 하시죠. 6절에 나옵니다. 예수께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예수님께서는 어떤 말씀을 그곳에 쓰셨을까요? 성경을 보는 많은 사람이 이 부분을 읽을 때면 예수님이 과연 어떤 말을 쓰셨을까 궁금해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하나님께서 직접 손으로 쓰신 글은 십계명 외에는 이 글뿐이니까요. 그래서 사람들은 여러 가지 추측을, 추리를 해봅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떤 언어로 이 글을 쓰셨을까? 당시에는 히브리어 말고도 헬라어도 쓰고 아람어도 쓰고 있었는데 과연 어떤 말로 그 글씨를 쓰셨을까? 그리고 과연 무엇을 적으셨을까? 왜 말씀으로 하지 않으시고 땅에다가 그것을 쓰셨을까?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하십니까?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귀한 선물을 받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의문을 가질 만한 부분을 예언의 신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생각해보면 예수님이 아무 말도 없이 땅에 무엇을 쓰실 때 왜 사람들은 가만히 있었을까요? 딴지를 걸거나 훼방을 놓거나 지금 뭐하고 계시냐고, 뭐하고 있냐고 비난을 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야기하죠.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그들은 답답함을 느꼈는지 땅에 글씨를 쓰고 예수님께 다가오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 땅바닥에 쓰여진 글씨를 봤을 때 그 부분에 대해서 시대의 소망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그들의 시선이 예수님의 시선을 따라 땅바닥으로 쏠렸을 때 그들의 안색은 변하였다. 그들이 앞에 그려져 있는 것은 그들 자신들의 생애의 죄의 비밀들이었다. 다른 사람들 보기에 자신은 깨끗한 것처럼 순결한 것처럼 행동하던 그들이 자신들이 지었던 죄들이 그곳에 하나하나 기록되기 시작하자 안색이 변할 수밖에 없었죠. 그 사람들 이름까지는 적지 않았을지 모르겠습니다. 그곳에 이름까지 적으셨더라면 그들을 정말로 정죄하는 예수님이 되실 수도 있으실 테니까 말이죠. 근데 거기에 적힌 죄들만으로도 각 사람들은 그것이 자기의 것인 줄 알았습니다.
사람은 자신에 관한 것은 기가 막히게 아는 법이죠. 이렇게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리려는 자들이 침묵하기 시작합니다. 이들의 잘못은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이들은 소위 율법학자들이라고 불리우는 율법을 연구하고 지키며 살아간다고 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렇게 율법을 존중한다는 그들의 모든 이야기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율법의 규정을 무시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애초에 성경상에 그 여인을 고소할 의무는 그들이 아니라 남편에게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녀를 데려온 것은 남편이 아니었다는 것이죠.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처벌받아야 할 대상은 그 여인뿐만이 아니라 같이 범죄한 상대방도 똑같이 처벌을 받아야 하는 것이 율법에 적혀 있는 내용입니다. 고소자들의 행동은 어떻게 보면 말 그대로 율법을 무시하는 행동을 했던 것이죠. 또 돌로 쳐 죽이는 형벌을 집행할 때에는 그 사건의 증인들이 먼저 돌을 던지도록 율법에 명시되어 있었습니다. 율법을 사랑하는 자들, 율법이 자신들의 모든 것인 것처럼 사는 그들이 그 내용에 대해서 모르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지금 율법이 중요한 게 아니었죠. 뭐 하나 건수를 잡아서 예수 그리스도를 잡아 넣으려고 하는 그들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율법을 사랑하는 자들이 율법을 어기는 죄를 범한 것이죠. 그런 그들에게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그리고 다시 몸을 굽히셔서 땅에 글씨를 쓰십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주어진 율법을 범하지 않으셨을 뿐 아니라 당시 유대인을 통치하고 있던 로마의 법도 어기지 않으셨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죽이려 한 자들의 계획은 완전히 물거품이 되어버리고 만 것이죠. 우리는 이 부분에서 또 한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땅에 쓰신 죄들을 말이죠. 예수님께서는 간음하다 붙잡혀온 여인의 죄만을 용서하신 것이었을까요? 그렇지 않다고 생각되어집니다. 말씀 앞부분에 작은 돌 여러 개와 큰 돌 하나의 이야기를 드렸었습니다. 거기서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은 작은 돌을 잔뜩 모으면 큰 돌만큼 커져 버린다는 것입니다. 죄 또한 마찬가지인 것이죠. 큰 죄를 하나 지은 것, 작은 죄를 잔뜩 지은 것이 모두 예수님 앞에서는 죄인일 뿐인 것이죠. 그런데 누구는 용서해 주시고 누구는 용서하지 않으시는 분이 예수님이실까요?
그렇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죄를 땅에 쓰셨을 것입니다. 땅바닥에 쓰인 글씨는 누군가 밟고 지나가거나 바람이 불면 사라질 글씨인 것이죠. 그렇게 예수님께서 그들이 회개하고 죄를 뉘우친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사라질 죄들이었습니다. 그런 의도로 예수님께서는 말로 하지 않으시고 종이에 쓰지 아니하시고 땅바닥에 쓰셨으리라 생각됩니다. 하지만 그들은 자신의 죄가 그 땅바닥에 쓰여 있는 것을 보고 회개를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거룩함을 가장하던 그들의 의복은 완전히 찢겨지고 발가벗겨진 채 완전하신 그리고 무한히 순결하신 분 앞에서 자신 스스로가 자신을 정죄하고 있는 모습으로 서 있었습니다. 거기서 예수님이 너는 이랬지, 너는 저랬지 라고 말씀하신다면 누구보다 창피를 당할 대상이 자신임을 깨닫고 그들이 할 수 있었던 행동은 꼬리를 말고 도망치는 일뿐이었습니다. 9절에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그녀와 그곳을 떠난 사람들의 차이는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자신이 죄인임을 인정했느냐, 그리고 누구에게 가야 하는가에 대해서 알고 있느냐, 알지 못하느냐였습니다. 어떤 사람은 바닥에 쓰인 글씨만을 보고 도망가는 것을 택했습니다. 하지만 누구는 모두가 떠나가는 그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께 남아있는 것을 택했습니다. 자신은 떳떳하다던 사람들은 마치 죄인인 것처럼 도망간 데에 반해 가장 수치를 받고 있던 사람은 예수 앞에 서 있게 되었습니다. 그녀가 단지 예수님께 고맙다는 인사를 하기 위해 그곳에 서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자신의 처지를 가장 잘 이해해 주실 분, 자신의 죄가를 용서해 주실 분께 그녀는 남아 있었던 것이죠. 한 의과 대학 강의실 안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한 교수가 들어와서 강의를 듣기 위해 앉아있던 학생들에게 물었습니다. 의사로서 환자에 대하여 가장 중요한 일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좋은 의사가 되려면 뭐가 필요하다고 생각됩니까?
거기에 앉아있던 어떤 학생은 수술을 잘해야 좋은 의사라고 답을 했고, 어떤 학생은 처방을 잘해야, 약을 잘 처방해야 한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떤 학생은 지식이 많아야 한다고, 어떤 학생은 환자들에게 잘 설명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런 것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학생들의 이야기를 다 들은 교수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의사가 환자에게 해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은 진단입니다. 의사가 환자를 정확하게 진단하지 못하면 엉뚱한 처방을 내릴 수 있고, 결국 그게 환자의 병을 못 고치게 될 수도 있기 때문인 것이죠. 이것은 비단 의사만의 일은 아닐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나 자신을 진단하는 일이 무엇보다도 중요할 것입니다. 내가 죄인임을 깨닫느냐 깨닫지 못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예수님이 필요할 수도 필요하지 않을 수도 있게 되기 때문인 것이죠. 내가 죄인이 아닌데 어떻게 내가 예수님이 필요할 수 있겠습니까? 내가 죄인임을 부인한다고 내가 가진 죄들이 과연 없어지는 것이 될까요? 아닙니다. 근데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많은 사람들은 자신은 죄가 없다는 듯이 살아가죠. 그리고 예수님 또한 필요 없다라고 하면서 이 세상을 살아갑니다. 더 많은 돌덩이가 쌓여가는 상황 속에서 자신은 남들 눈에 보일 만큼 큰 죄는 지지 않았기 때문에 나는 죄인이 아니다 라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죄인이 아니라는 그들은 왜 죄의 삯인 사망을 그 죄값으로 받고 살아가는 것입니까? 사형수가 사형 날짜를 모른다고 사형수가 아닌 게 아니죠. 언젠가 그가 사형을 받을 것입니다. 물론 우리나라는 사형제도가 거의 폐지되었기 때문에 형 집행이 되지는 않죠. 하지만 사형 집행이 되는 나라가 아직도 많습니다. 옆 나라 일본만 해도 아직도 사형이 집행되는 나라이기도 하죠. 그런데 그런 사형받을 만한 죄는 짓지 않았다고 우리가 과연 죄인이 아닌 게 될까요? 아니요. 우리도 죄인입니다. 우리가 죄인임을 인정하지 않고 살아간다면 예수님으로부터 도망간 그들과 별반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우리의 죄를 인정하고 주님 앞에 내려놓는다면, 주님 앞에 엎드린다면 우리의 주님께서는 우리를 절대 외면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11절에 이야기합니다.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예수님을 통해 죄 사함을 받은 그 여인의 삶은 완전히 새로운 삶이 되었습니다. 순결과 평화의 생애, 하나님께 봉사하기 위하여 바쳐진 새 생애의 시작이 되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전까지 많은 기적을 베풀으셨죠. 물을 포도즙으로 변화시키신 기적, 수많은 무리를 먹이시는 기적, 그리고 아픈 자들을 고치시는 기적을 보이셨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번에 보이신 기적은 한 사람을 완전히 변화시키는 기적, 어찌 보면 다른 기적보다 더 큰 기적이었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변한 사람이 얼마나 있었습니까? 그 오병이어의 기적을 경험하고 예수님께 찾아왔던 그 무리들은 다 떠나고 예수님의 12제자만이 남아 있었습니다. 근데 이 기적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한 사람을 영적으로 살려내시는 기적을 보이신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이 변화된 삶으로, 그리고 그 삶을 전하는 삶으로 살아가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의 제자된 우리의 사명이 영혼을 구원하기 위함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우리의 죄를 주님 앞에 내려놓고 주님으로 인하여 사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시대소망 462페이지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과오를 범한 자들이 타락의 길로 가도록 내버려두고 그들에게서 눈을 돌리는 자는 그리스도의 제자가 아니다. 다른 사람들을 고발하는 데 앞장서고 그들을 재판하여 처벌하는 데 열중하는 자들이 오히려 그들의 생애에는 그들보다 죄가 더욱 많을 수 있다. 사람들은 죄는 사랑하면서도 죄인은 미워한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는 죄를 미워하고 죄인은 사랑하신다. 이것이 그리스도를 따르는 모든 사람들의 정신이 되어야 한다. 그리스도인의 사랑은 비난하는 데는 느리고 회개하는 자를 분별하여 용서하고 격려하며 방황하는 자를 거룩한 길로 인도하여 그의 발이 그 길에 머무르도록 하는데 신속해야 한다. 우리가 죄의 길을 걷는 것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명의 길을 걷기를 바랍니다. 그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고 새로운 삶을 살고 새 생명을 살았듯이 이미 새 삶을 얻은 우리도 그녀와 같이 이 세상과 다른 삶을 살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정죄의 삶에서 벗어나 참된 자유의 삶을 살며 그 삶을 또 전하며 우리의 이웃을 참된 자유의 삶으로 이끄는 참된 주님의 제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안식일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와 더욱 가까워지며 또 동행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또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